저 좋아요.
굉장히 실망이에요.
아니요, 전 때렸어요.
어우 쉣.
근데 저게 시야가 됐을 뿐이지.
아, 미친.
아, 아니 미친.
어?
하랑.
아, 미친.
아, 아니 미친. 하랑아, 하랑아, 하랑아 보여줘, 하랑아 보여줘, 하랑아 보여줘. 그렇지, 그렇지.
보여주나요? 야호!
야.
보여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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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줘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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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우리 체련, <laughs> 우리 체련
보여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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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줘,
아,
바지 뜯긴다. 바지
보여줘,
야, 나
뜯긴다.
보여줘.
아니, 니들, 니들 못
목보여. 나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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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
봤어요?
피 삼십오야. 절대 안 돼.
가, 가, 가. 가. 그렇지. 제압부 잡기.
누나, 니가 있어서 나 이 트루퍼 먹었다?
<laughs> 어, 먹었다고? <laughs>
안 돼, 안 돼, 하랑, 하랑. 절대 안 돼. <laughs> 잠깐만.
도망쳐.
도망쳐, 도망쳐.
와, 나 피 삼십오야.
나 순간.
<laughs>
디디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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어?
둥글게,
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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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맞았어. 한 대 맞았어.
저거 맞네.
둥글게, 둥글게.
판정 미쳤네, 진짜. 내려온 판정 돌았네.
야, 아니, 내가 <laughs> 하랑이 뒤에 따라갔잖아.
네 표정을 어떻게 보냐.
어? 따라갔잖아. 근데 휴톤이 와. 휴톤을 막으러 갔다? 휴톤이 핵펀치를 써!
가자.
근데 내가 날라가 떨어진 지점이 어딘 줄 알아? 드니스가 그거 먹으려고 가고 있었는데 미니트롭이 쭉 먹히는 거야.
미니트로
그래서 어?
가자. 가자, 친구들.
이미 빠졌는데. 이미 빠졌는데 원리를 더 가라는 거야, 진짜.
가자. 갈 수 있어.
영상각 남겨줘서 고맙다.